안녕하세요. 부동산 개발정보, 토지보상 정보를 전문으로 전해드리는 지존입니다. 오늘 국토부는 김포의 신도시급 택지인 김포 한강이 콤팩트시티를 조성하고 지하철 오 호선을 직결시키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윤정부 출범 후 발표된 첫 신규 택지 후보지인데요. 김포시 마산동, 운양동, 장기동, 양촌읍 일대 칠백삼십일만 제곱미터 부지에 조성 예정이며 공급 규모는 총 사만 육천 가구로 위례 신도시와 비슷합니다. 발표된 사업지구는 기존 김포 한강 신도시와 김포 양곡지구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지리적으로 분절된 김포 한강 신도시 생활권 사이에 김포 한강이 공공주택지구를 지정해 하나의 생활권으로 묶고 수도권 서부 지역의 스마트 자족도시로 발전시킨다는 계획입니다. 과거 해당 부지는 이기 신도시 건설 당시에 한강 신도시 부지에도 포함됐었지만 공급 과잉과 군부대 이전 등의 이유로 제척됐던 곳입니다. 김포 한강 이지구 조성으로 인한 교통난 해소 방안도 마련됐는데요. 지하철 오 호선을 지구 안까지 직결한다는 내용입니다. 서울시, 김포시, 강서구는 지하철 오 호선 김포 연장 사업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직결 연결에 합의했는데요. 방화역 인근 차량기지를 연장될 오 호선 종점 부근으로 이전하고 건설 폐기물 처리업체도 이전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현재 김포 한강 이지구 입지에서 광화문까지 구십 분이 소요되는데요. 오 호선 연장 개통 시 육십구 분으로 단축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오 호선 연장 세부 노선은 관련 지자체와의 추가적인 협의가 필요한 상황인데요. 국토부는 관련 합의가 원만히 이뤄지면 이천이십삼 년부터 광역교통시행계획에 반영해 예비타당성 조사, 기본계획 수립 절차를 거친다는 계획이며 오 호선 연장 노선 개통은 최대한 입주 시기에 맞춘다는 목표입니다. 또 국토부는 장기역에서 출발하는 GTX를 서울 도심권으로 연장하는 사업의 타당성 확보에도 기여해 도심 접근성이 대폭 향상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김포 한강이 지구는 오 호선 신설역을 중심으로 역에서 삼백 미터 이내 초역세권과 육백 미터 이내 역세권을 중심으로 압축 개발한다는 계획인데요. 복합 환승센터를 중심으로 공공주택, 창업지원, 공공청사 등을 블록 단위로 복합 개발한다는 밑그림도 그리고 있습니다. 내년에 역세권, 콤팩트시티 내 개발 밀도, 용도 제한 완화 등은 관련 지침 개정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대중교통과 도로 접근성도 대폭 강화할 계획인데요. 국도 사십팔 호선 버스 전용 차로를 김포 한강이 지구로 연장하고 기존 한강 신도시와 연계한 비알티 도입과 지구 중심부 복합 환승센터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수도권 제이순환고속도로, 계양 강화고속도로 확장과 아이씨 신설을 추진하고 검단 신도시와 연결도로를 신설해 인천 방면 접근성도 높이기로 했습니다. 김포 한강이 지구는 주민 등의 의견 청취 공고가 발표된 오늘부터 개발행위 제한이 시행됐는데요. 이에 따라 건축물의 건축, 공작물 설치, 토지 형질 변경, 토석 채취, 토지 분할 합병, 식재 등의 행위가 제한됩니다. 또한 김포 한강이 지구 및 주변 지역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해 투기성 토지 거래 등을 사전에 차단하게 됩니다. 국토부는 주민의견 청취와 국방부, 농식품부 등 관계기관 협의, 전략환경영향평가 등을 거쳐 이르면 내년 하반기 지구 지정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지구계획 승인 후 이천이십칠 년 일부 주택단지의 입주자 모집을 추진할 예정인데요. 입주는 이천삼십 년에서 이천삼십일 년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하네요. 오늘은 윤석열 정부 첫 신도시 후보지로 낙점된 김포 한강 이지구와 오 호선 직결 연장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만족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잊지 마세요.